안녕하세요. 용미티비입니다. 계란을 다 먹으면 계란판은 대부분 버립니다. 돈을 손해보고 있는 것이니 지금부터는 버리지 않고 재사용해보세요. 식품 보관할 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 쓴 계란판을 활용하는 생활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 쓴 계란판을 감자 보관할 때 사용하면 정말 좋은 살림 꿀팁인데요. 박스를 준비하여 계란판을 잘라 넣어주고 감자를 띄엄띄엄 넣어줍니다. 감자는 햇볕을 쬐면 색깔이 변하여 독이 생기므로 뚜껑은 꼭 덮어줍니다. 시원한 곳에 감자 박스를 보관합니다. 이렇게 계란판에 감자를 보관하면 계란판의 돌기나 구멍이 감자가 서로 붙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한 적절한 습도와 온도를 유지해 감자 보관이 잘 되도록 환경을 만드는데요. 감자가 썩는다 해도 한 개씩만 썩어서 한꺼번에 부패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오랫동안 싱싱하게 감자를 보관하며 먹을 수 있어 좋은 방법입니다. 다 쓴 계란판은 양파를 보관할 때 활용해도 정말 좋은 생활 꿀팁인데요. 상자를 준비하며 없다면 계란판만 사용해도 됩니다. 상자 크기에 맞게 계란판을 잘라 상자에 넣어주고 양파를 띄엄띄엄 넣어줍니다. 양파를 보관할 때는 공기가 소통하는 것이 좋으니 뚜껑은 덮지 않습니다. 시원한 곳에 양파 상자를 보관합니다. 이렇게 계란판에 양파를 보관하면 양파가 서로 닿는 것을 막아주는데요. 계란판의 돌기나 구멍 사이로 공기가 순환되어 양파가 부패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오랫동안 싱싱하게 양파를 보관하며 먹을 수 있어 좋은 방법입니다. 계란판을 냉장고에 계란 보관할 때 활용하면 최고 꿀팁인데요. 박스를 준비하여 안에 들어가도록 계란판을 잘라 넣어주고 계란을 넣어줍니다. 냉장고에 계란을 보관할 때는 밀봉하는 것이 좋으니 뚜껑은 꼭 닫아줍니다. 냉장고에 계란 박스를 넣어 보관을 합니다. 이렇게 계란판에 담아 냉장고에 계란을 보관하면 계란판이 습도와 온도 조절에 도움이 되는데요. 계란이 부패하지 않아 오랫동안 두고 먹을 수 있어 좋은 방법입니다. 그럼 계란판 재활용법 참고하시어 살림 생활 곳곳에 활용해보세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알림 설정도 감사드립니다. 시청 감사합니다.